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내 얼굴을 수업 시간에 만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우리 만나지 않았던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아마 그렇지만은 교문에서 저를 매일 거의 매일 여러분들이 얼굴을 맞이했겠죠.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제가 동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는 것은, 자, 여러분들이 진정 행복한 삶을 사는 방법은 어떤 방법일까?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 중에서 행복을 위한 방법, 행복을 위한 삶, 이것은 어떤 모습일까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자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할 때 어떤 모습일까요? 자, 여러분들 어찌 보면은 여러분들 청소년 시기에는 가장 행복한 모습이 바로 공부를 잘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아니면은 정말 편안하게 마음이 편안한 그런 삶이 또 행복한 삶이 될 수도 있겠고, 또 아니면은 내가 뭔가 열심히 하면 내가 무엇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갖는 것, 이것이 또 현명하고 또 행복한 삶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도 여러분들 시절에 고등학교를 다니고 이럴 때는 가장 행복했다라고 느끼는 그런 시기들이 어떤 때냐 하면은 내가 공부를 해서 내가 공부한 만큼 이 성적이 나왔을 때, 그리고 또 부모님이나 선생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때, 아니면 친구들이 나에게 뭐 어떤 고마움을 느끼고 또 나를 좋아할 때, 이럴 때 선생님은 행복감을 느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뒤돌아보면은 여러분들 시기에 선생님이 최고가 매우 왜소하죠. 그죠? 왜소해서 힘있고 키가 큰 이런 친구들이 가끔씩 선생님을 괴롭히려고 할 때도 있고 그랬어요. 그럴 때는 정말 그 자리를 피해버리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은 때로는 당당하게 맞서서 나를 괴롭히지 말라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그랬던 모습들이 생각이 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현명하고 세상에서 가장 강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려면은, 그리고 나의 인권을 침해당하지 않는, 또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떤 피해를 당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가끔씩은 보면은 우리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힘들다 이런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은 그것이 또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온전히 여러분들의 생활에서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첫째, 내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살아가는 나의 삶을, 나의 삶에서 내가 주인공이 되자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시켜서 하기 전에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자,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 청소년 시기, 고등학교 시기에 나의 신분에서, 나의 위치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첫째는 학생이고, 그 다음에 집에서는 부모님의 자식이고, 학교 오면은 또 선생님과의 관계에서는 학급의 한 구성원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서울디자인고등학교 학생이기도 하고. 자, 그랬을 때 내가 해야 할 일, 또 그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는 내가 그 학교를 오고 가고 하는 과정에서 나는 고등학교 신분의 청소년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항상 그런 그 나의 위치를 생각해보는 삶, 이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위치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그 해야 할 일을 남이 시키기 전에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서 해보는 것, 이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자, 선생님은 학교를 이제 선생님의 나이에서 지금 학교에서 남이 시키기 전에 나의 위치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이럴 때 선생님은 그 선생님들과 대화를 하면서 선생님들의 마음을 좀 풀어주기도 하고 또 위로해주기도 하고, 때로는 선생님들께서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또 신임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이 학교의 업무를 보거나 이럴 때에 여러 가지 고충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대신 또 그 선생님 대신 뭐 건의를 하거나 이런 방법으로 이제 해결을 하기도 하고, 자, 이런 것들이 이 선생님의 그 우리 학교 내에서 선생님의 위치에서 해야 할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과 선생님의 관계에서는 자, 학교 오면은 굉장히 여러분들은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어요. 예? 학교 등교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이제 선생님은 그 중에서 선생님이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좀 즐겁고 행복하게 학교 생활을 하는 방법이 없을까, 그러한 그 역할을 좀 해주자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선생님은 항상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함을 느끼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학교 생활 그러면서 또 내가 여러분들 좀 웃기고 할 때 <laughs> 여러분들이 즐거워하고 그럴 때 선생님은 행복감을 느낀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남 탓을 하지 말자. 남 탓을. 자, 자꾸만 어떤 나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의 이 탓으로 자꾸 증가시키다 보면은 굉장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청소년기뿐만 아니라 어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일을 하거나 생활을 할 때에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것을 적극적으로 헤쳐나가려고 하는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주변 사람들을 좀 배려하는 삶을 살자. 아무리 힘이 없고 나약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배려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이 생깁니다. 그럴 때 과감히 남을 위해서 내가 조금 더 배려해 주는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진다면은 그럴 때 또 행복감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한 겁니다. 건강할 때 우리는 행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내 몸이 피곤하고 내 몸이 어렵고 이러면은 상당히 살아가는 그 생활 자체가 짜증스럽기도 하고 힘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녁에 푹 잠을 자고, 그리고 깨어있는 동안에는 정말 맑은 정신으로 생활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럴 때 바로 나의 마음도 상쾌해지고 몸의 컨디션이 좋아야 다른 사람에게 짜증을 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이런 생각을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것이, 그럼 다른 사람들은 나로 인해서 불행한 삶을 살아가지 않을까, 나 때문에 불행해지지는 않을까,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자, 내가 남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하는 것, 그것은 곧 내가 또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바로 지금 이야기했던 것들은 결국은 바로 나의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은 나의 인권을 보장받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내 인권을 보장받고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은 결국은 가장 많은 부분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나의 행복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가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의 행복을 우리는 빼앗아 가지 말자. 다른 사람이 불행하게 느낀다면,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행복하지 못하다면 그것은 곧 다른 사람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이 됩니다. 가끔씩 여러분들은 아무런 생각 없이 내가 이렇게 한 것이 뭐가 잘못이냐. 예를 들면은 친구에 갑자기 친구가 보기 싫어서, 아니면 친구에게 좀 기분 나빠서 욕을 했어요. 욕을 했는데 그것이 인권 침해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것이 뭐가 인권 침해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에게 심리적인 그런 폭행, 또 정신적인 폭행, 아니면은 또 물리적인 폭행, 또 친구가 원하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을 시킬 때, 응? 그럴 때 우리는 바로 인권 침해와 부닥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인권이라고 하는 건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남을 배려해 줄 때 바로 친인권적인 삶이다. 상대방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저 친구의 입장이 됐다고 생각을 해보고, 내가 어떤 말을 내뱉었을 때 상대방은 어떠한 마음을 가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생활. 내가 이제 행복한 삶을 사는 방법들은 아까 제가 세 가지를 이야기했는데 그것만 해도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와 동시에 다른 사람의 행복을 우리는 깨트리지 말자 하는 것, 그러한 자세로 살아가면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무더운 여름 날씨, 선생님도 지금 선생님 집 옥상에서 이렇게 옥탑방, 작은 옥탑방에 이렇게 이제 스튜디오와 같은 이런 것들을 꾸며 놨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무덥고 일부러 여기에 선풍기도 갖다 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무더위와 한번 싸워보자. 그래서 얼굴이 지금 벌거리하게 이렇게 되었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이 또 저는 선생님은 행복하다. 또 이럴 수 있다는 것만 해도 행복하고, 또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어주는 여러분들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선생님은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동영상을 지켜봐 주신 여러분들에게 선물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자, 뿅. 자, 다음 시간에 또 우리 다음 기회에 한번 다시 한번 더 만나 뵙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다른 사람의 행복은 절대로 내가 깨트리지 말자. 안녕.